지쳤다는 말은 단호함이 아니라 SOS 신호라는 걸 모르시면 소중한 사람 영영 놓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연애자격 플랜 상담사 기훈쌤이에요. 어느 날 갑자기 청천벽력처럼 나 진짜 너무 지쳤어, 그만하자 라며 말해온 상대, 전혀 생각지도 못한 말에 너무 놀란 가슴, 아직 추스리지도 못했는데 이것저것 빠르게 정리하는 상대를 보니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어서 매달리기만 하고 계신다면 절대 잡으실 수 없을 거예요. 상대는 내가 매달리길 바라는 게 아니라 도와주길 바라고 있다고요. 지금부터 이런 상황에서 상대를 풀어주는 방법 3가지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 지친 상대 풀어주는 방법 첫 번째, 상대의 상황 알아주기. 너무 단호하고 때론 고집스러운 것 같아서 어떤 이야기를 먼저 해야 될지 모르시겠다고요? 사실 고집은 대부분 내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아서 나와요. 그만큼 감정적인 태도이기 때문에 우선 그 부분을 수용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건 고집의 내용이 아닌 고집을 부리는 그 상태를 수용해야 해요. 무슨 말이냐고요? 지쳤으니 그만하자는 고집의 내용 자체를 수용해버리면 그래, 그만하자 가 되어버리니까 지쳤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상대의 그 상황, 그 상태값을 먼저 수용하며 대화를 시도하자는 거예요. 지친 상대에 풀어주는 방법 두 번째, 무작정 사과보단 상대방을 칭찬해주기. 지금까지 참고 참아서 혼자 견뎌왔을 감정을 토로하고 있을 때 미안하다, 잘못했다라는 말은 상대에게 그렇게 와닿는 말은 아니에요. 왜냐면 이것조차도 내 감정이거든요. 앞에서 방법론적으로 말씀드린 공감과 더불어 상대에게 좋을 말은 바로 칭찬과 인정입니다. 지금까지 지칠 정도로 열심히 해왔던 상대지만 그동안 나에게 인정받지 못했으니 지쳤겠죠. 아무리 열심히 최선을 다해봐도 채울 수 없었고 계속해서 서운함과 보챔만 있는 이 상황에서 지치지 않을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내 입장에선 성에 차지 않았더라도 상대가 그동안 해줬던 부분들에 대해 칭찬과 인정을 해준다면 그동안 내가 고생했던 게 그래도 아무런 의미가 없진 않구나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그 지점이 바로 이별을 망설이게 만드는 포인트고요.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미 붙잡고 사과하고 그랬던 과거를 자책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지 마세요. 몰라서 그랬던 거고 이제 알았다면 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으면 돼요. 그런데 상대가 지쳐서 너무 단호해 보이고 말할 틈조차도 주지 않는다면 현재 상대의 상태를 먼저 파악할 필요가 있어요. 객관적으로 파악이 되지 않는다면 고정 댓글 링크에 여러분들 이별 상황 자세히 말해주세요. 지친 상대도 깜짝 놀랄 힐링되는 말, 재회를 부르는 말들을 알려줄게요.
지친 상대에 풀어주는 방법 세 번째, 노력이 아닌 확실한 해결책. 솔직히 이별은 괜히 찾아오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라도 같은 문제가 계속 반복되는데 버티고 싶은 사람은 없잖아요. 대부분 학창시절에 수학의 정석을 풀어보지만 너무 어려워 풀기가 힘드니까 다들 놓아버리게 되는 것처럼, 나라는 사람과 관계에서 같은 문제가 계속 반복되고 풀어나갈 수 없다면 상대 입장에서도 놓을 수밖에 없는 거죠. 둘 다 방법이 없는데 계속 만나고 소통해봐야 싸우기만 하고 감정 소모만 클 뿐이니까 시간을 갖자 라던가 관계를 끝내자고 하는 거예요. 보통 어느 한쪽이 지쳤다면 반대쪽이 같은 방법이나 요구를 고수해서 상대를 지치게 만들잖아요. 그러니 이 관계에서 전과 같은 흐름이 아니라 새로운 방법과 흐름에 대해 대안을 제시한다면 상대방도 이별에 대해 주춤하게 될 거예요. 방법이 없어서 이별을 선택하려고 했던 거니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상대방이 이별을 통보한 기일이 오래 지나지 않았을 때 이 방법들을 쓰시는 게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가능한 빠를수록 좋아요. 감정이라는 건 시간이 지나버리면 시멘트처럼 굳어버리고 풀어줄 수 없는 상태가 되니까요. 단순히 시간을 가지면 위험한 이유는 정말 많이 설명드렸지만 많은 분들의 용기와 재회를 만들어드렸던 영상 추천드리니 이 영상 끝나면 꼭 보러 가세요. 자, 오늘 이렇게 지쳐서 헤어진 상황에서 재회 잘하는 방법 3가지 핵심만 빠르게 짚어드렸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시고 궁금한 거 댓글로 알려주시면 원하시는 콘텐츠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드려요. 안녕.